무한질주 자유본능 투싼 현대자동차 투싼 대 MBC게임 팀리그 4회차 경기 오늘 슈마지오와 플러스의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1경기에 양쪽의 선발인 박신영 선수와 박성준 선수가 교전을 벌여서 박성준 선수가 먼저 신예인 MBC게임의 첫 지금 그 경기석에 앉아서 첫 경기를 펼치는 선수가 그 경기를 승리로 장식을 했습니다.
네. 네. 참, 첫 경기, 물론 신인이 첫 경기 승리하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언제나 이렇게 신인이 데뷔 무대에서 승리를 거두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좀 놀랍습니다. 예.
예.
저 자리가 엄청나게 떨리고 또 너무 떨리다 보면 자신의 경기력의 100%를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환경일 텐데, 예, 어쨌든 이 박신영 선수를 상대로 박성준 선수가 1승을 거둬줬다는 거 플러스팀 입장에서는 희소식이 아닐 수가 없죠.
박성준 선수 지금 표정을 보아하니 자신감, 아, 됐다, 감 잡았다라는 표정 아닌가요? 선수 입장으로서.
예.
<laughs> 예. 긴장이라고는 좀 느껴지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예, 그렇습니다. 아까까지, 예, 첫 경기 시작하기 전과는 표정이 확실히 좀 차이가 나죠.
네.
아무래도 승리를 했기 때문에 좀, 1승을 하고 만약에 이 경기를 패배한다고 하더라도 1승을 했기 때문에 좀 마음가짐 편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자, 오늘의 두 번째 경기는 박태민 선수와 박성준 선수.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첫 번째 선발 선수인 박신영 선수가 패배를 하면서 조균환 감독은 두 번째 카드로 박태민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네, 적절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박태민 선수가 두 번째 인투 다크니스에서 나와서 박성준 선수를 꺾어주게 되면은 이제 루나 MBC 게임에서는 이 저그보다는 테란 유저인 박경수 선수가 나올 만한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박태민 선수가 또 순차적으로 풀어나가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두 선수의 전장으로 결정된 곳은 인투 더 다크니스입니다. 맵을 만나보시죠.
인투 더 다크니스에서 저그 대 저그전 역시나 러시거리가 아주 멀기 때문에 일단 앞마당 멀티 지역 확보하는 플레이는 기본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또 그것을 노리고 구드론 저글링 러시로 기습을 가하는 그런 선수들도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초반에 경기가 확 기울지 않는다면 중반까지 접어들게 될 것이고, 중반까지 경기가 접어들게 되면 그때는 앞마당 멀티 가스 활용하면서 다수의 뮤탈리스크, 다수의 스커지 싸움이 예상이 됩니다. 저글링의 기동성을 이용한 돌아가는 플레이, 빈집털이, 그리고 또 본진과 앞마당 쪽이 좀 개방형이기 때문에 저글링만으로 승부가 나는 경기도 나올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는 것보다는 안정적으로 플레이하는 쪽이 승률이 좀 더 높을 수 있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spire, 안정적으로 spire 체제를 갖춰나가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예.
네.
예, 이 저그 대 저그전 양상이 뭐 앞선 1경기 또한 많은 경기에서 여러분께서 확인을 하셨겠습니다만, 삐끗 하면 끝.
네.
그렇죠.
예,
larva 하나 잘못 눌러서 취소하고 이러면 경기 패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무한질주 자유본능 투싼 현대자동차 투싼 MBC 게임 팀리그 지금 박태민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박태민 선수 지금 자신의 PC 세팅이 마음에 안 든다고 지금 의사를 표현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예, 지금 또다시 경기가 지금 아직도 시작이 안 되고 조인이 안 돼 있습니다. 네, 연습하는 환경하고 지금 여기 경기석하고 좀 맞지 않을 수도 있죠. 평상시 이제 숙소에서.
맞지 않는 게 맞죠. 예, 100% 맞는다면 사실 거짓말이고요.
네. 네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선수들에게 경기하는 환경은 가장 최적의 환경을 제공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만은 그러지 않을 때가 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건이 있을 때 그런 사건을 완충할 만한 무언가가 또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이제 방송국에서 준비하는 것에서는 한계가 있고, 예, 팀 내에서 무언가를 준비를 해서 그런 사건이 정말 예기치 못하게 방송국에 있는 모든 준비된 PC가 전부 다 그 선수의 세팅과 맞지 않을 때, 예, 그것을 해결할 만한 그런 방법들은 또 팀 내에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뭐 하드웨어상의 충돌이나 그런 것들로 인해 뭐 마우스 드라이버가 안 먹힌다거나 이런 경우는 뭐 또 이승원 해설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도 뭐 해결책이 될 수 있겠고, 또 임요환 선수 같은 경우는 그 자신이 연습하는 환경과 거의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프리미어리그 때 테이블을 가져오는 예, 그런 모습도 보여준 적이 있었죠. 그런 성의는 사실 필요합니다.
예.
예, 당연한 것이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무한질주 자유본능 투싼 현대자동차 투싼 MBC 게임 팀리그 4회차 슈마지오와 플러스의 경기 2경기 박태민 선수와 박성준 선수의 경기. 박태민 선수가 이제 또 경기에 들어가기 앞서 자신의 도구인 PC가 완벽하게 세팅이 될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또다시 너른 마음으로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박태민 카드 이후에 이제 서지훈, 마재윤, 이주영 카드가 남아있는 슈마지오, 그리고 조정웅 감독은 지금 박성준 카드를 아직까지 꺼내 들고 있는 중이죠.
네. 예, 성학승, 박경수, 오영종, 이학주 이 네 선수, 예, 상대적으로 그 name value 면에서, 그러니까 인지도 면에서는 슈마지오 팀 선수들에 비해서 조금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실력 면에서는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선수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1경기를 지금 슈마지오 팀 입장에서 빼앗긴 것이 이후에 대단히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다, 이런 예감이 들기도 하네요.
그렇죠.
어떤 회심의 일격. 지금 맞아 조정웅 감독의 회심의 일격 카드가 먹혀 들어갔단 말이에요.
예, 1경기를 승리하는 선수들은 대단히 좀 뭐랄까요, 2경기를 임할 때 마음이 편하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1경기에 대한 압박감에서 벗어날 수 있고, 그리고 1경기 승리했다라는 그런 기분 좋은 상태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자신의 실력보다 자신이 온라인상에서 플레이할 때 그런 실력의 어떤 한 1경기에서 절반 정도가 발휘가 되었다면 2경기에서는 승리한 2경기에서는 뭐 75% 정도가 발휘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선수들도 있었거든요.
예.
박성준 선수의 기세는 지금 슈마지오 팀 입장에서 좀 긴장하면서 살펴보아야 할 것이 아닌가 싶네요.
네.
예.
그것도 뭐 긴장을 했기 때문에 이 박태민 선수가 바로 2차전 인투 더 다크니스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더 이상의 말하자면 이 슈마지오 입장에서는 박성준 선수의 기를 더 살려주면은 이거 그냥 박성준 선수 첫 경기에 임하는 박성준 선수를 꺾기보다는 1.5배 힘이 더 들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박성준 선수에게 슈마지오 팀 이번 경기에 나오게 되는 박태민 선수가 패배한다면 2대0 스코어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이후에는 만약 박성준 선수를 3경기에서 잡아낸다고 하더라도 성학승 선수가 또 이제 버티고 있다는 게 대단히 부담감으로 작용할 겁니다. 지금 슈마지오 팀 엔트리에는 저그 유저가 넷인데 성학승 선수의 저그 대 저그전 승률이 74.1%거든요.
네. 네.
그것도 20승 7패라는 아주 좋은 성적으로요.
네.
자, 경기가 준비가 됐습니다. 무한질주 자유본능 투싼, 현대자동차 투싼 MBC 게임 팀리그 4회차 슈마지오 플러스의 두 번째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태민 선수와 박성준 선수의 경기입니다. 자, 슈마지오의 두 번째 카드 박태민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0, 플러스가 1점 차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대전 9승 6패.
60% 정도의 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팀 입장에서 두 번째 경기를 잡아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네.
예, 말씀하신 대로 이 경기를 놓치게 되면 박성준 선수의 기가 더 살아나거든요.
그렇습니다. 첫 경기, 첫 출전의 첫 경기를 첫 승으로 바로 박성준 선수가 되겠습니다. KTMGW 저그맨. 자, 1전 1승 0패, 현재 1승 100% 승률을 보이는 박성준 선수. 오늘 두 번째 경기 인투 더 다크니스에서 펼쳐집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파란색 저그는 바로 박성준 선수입니다. 7시. 그리고 1시에 이 붉은색 저그는 박태민 선수입니다. 박태민 선수 1시 붉은색, 박성준 선수 7시 파란색, 맵은 인투 더 다크니스. 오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초반 1경기 때 노익장 박신형 선수를 꺾은 박성준 선수.
예. 이 인투 다크니스에서 3시와 9시 쪽에 앞마당 이외에 자신이 갖고 있는 앞마당 이외에 다른 곳 가스 멀티가 3시와 9시에 있지 않습니까? 이 저그 대 저그전에서 이 3시와 9시 쪽에 가스 멀티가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곳을 먼저 확보하기 위해서 너무 무리하게 싸우다 보면은 앞마당 자원만 가지고 mutalisk만 최대한 모은 그런 저그에게 당할 만한 가능성도 충분하게 있습니다. 실제로 인투 다크니스에서 저그 대 저그전이 한 경기가 있었는데 그게 박신형 선수와 성학승 선수의 경기였거든요. 그때 성학승 선수가 3시 쪽 가스 멀티에 굉장히 집착을 하다가 패배를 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슈마지오의 두 번째 카드 박태민.
뭐 간단히 말씀드려서 일단 앞마당 멀티 지역 확보하고 난 다음에는 예, 눈치를 잘 보면서 멀티를 해야 되죠. 자신의 병력이 상대방의 병력보다 많을 때, 뭐 그 타이밍을 재는 것은 당연히 분명히 어렵습니다만 상황 자체는 어느 정도 좋게 만들어 놓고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선택을 하는 것이 승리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네.
자, 박태민은 spawning pool, 박성준은
있습니다.
오,
앞마당에
이거 hatchery죠.
Hatchery.
굉장히 많이 갈리는데요. 특히 박태민 선수는 spawning pool이 빠릅니다.
네.
박태민 선수는 tech tree를 최대한 빨리 올리면서 지금 extractor 먼저 짓고 난 이후에 spawning pool을 건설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까?
네.
일단 tech tree를 최대한 빨리 올리고 나서 그 이후에 뭐 mutalisk 보유하고 난 다음에 지금 본진 extractor를 일찍 지었기 때문에 가스는 여유가 있을 것이고 그 가스 다 활용하면서 mutalisk 찍어내고 그러면서 천천히 멀티하겠다 이런 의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글링은 일단은 생산을 하겠다는 모습이거든요. 예.
자, spawning pool 완성.
larva 셋을, 예, 그냥 모은 상태에서 6저글링 달려놓고 나서, 그 다음에 상대에게 견제를 하면서, lair tech 누르고 hatchery 늘려가면서, 예, 이제 spire 유닛들 준비를 하겠다는 생각인데요.
larva 셋 동시에 변태.
야, 좀 의외인데요. 박태민 선수 one hatchery 상태에서 lair까지 눌렀습니다. 그리고 전형적인 뭐 구드론 speed up 구드론 speed up zergling rush 이런 것이 아니라 extractor 먼저 짓고 spawning pool을 지었거든요.
자, 붉은 점이 나오기 시작하죠.
네.
박태민 선수의 진영 쪽에서 붉은 점이 줄줄이 달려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박태민 선수 6저글링으로 압박은 확실하게 해주고 그러면서 tech tree까지 뭐 빨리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tech tree에서 얻어지는 이득은 이제 뭐
본진에
네.
다수의 mutalisk로 활용하겠다 이런 생각인가요?
일단 지나가면서 overlord로 발견을 한 것 같습니다.
슬쩍 걸린 것 같습니다.
봤어요. 예.
그래서 sunken colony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Creep colony.
자, 돌아갈 만한 길은 좀 넓게 열려 있습니다.
네, sunken colony 범위에 닿지 않는, 예, 구석 쪽으로 벽으로 쭉 붙어서 아래쪽 벽으로 붙어서 들어갈 수 있기는 합니다.
예. 그러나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지금은. 예.
자, 타이밍 맞춰서 sunken colony 완성, 살아서 들어가는 저글링.
아, 예.
또 들어갔어요?
저글링 5이 살아 들어갔고, 한쪽은 speed up이 됐고, 한쪽은 안 됐어요.
예.
그러면, 예.
흔들 수 있습니다. 흔들 수 있습니다.
그렇죠. Speed up된 저글링을 보유한 박태민 선수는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 지금 승기를 확 끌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드론 하나. 자, 계속해서 신경을 거스리고 있는 박태민 선수 spire 준비 중.
아, 그러면서 지금 테크 트리 속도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기 때문에, 야, 예.
야, 이거, 예, 저글링 두 부대로 또 나눴습니다.
양쪽으로 나눠서 드론들 공격하는 박태민! 드론 두 방에 잡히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야, 박성준 선수의 드론 컨트롤도 좋아요.
예, 아직까지 한 기 정도밖에 안 잡혔죠.
예.
이러는 동안 spire 지어지고요.
자, 드론이 하나, 아직까지 하나밖에 안 잡혔어요.
그러면서 테크 트리가 뭐, 예, spire가 아주 늦은 타이밍에 지어진 것도 아니고,
야.
드론 둘.
예,
글쎄요, 지금은 spire가, 예, 박성준 선수 잘 따라오긴 했는데, 박태민 선수가 만약 larva 관리를 잘해서 먼저 6 mutalisk를 잘 띄운다면 그때 또 박성준 선수 손해를 볼 수 있거든요.
자, 계속 신경을 거슬러 보고는 있습니다. 박태민 선수 드론 둘 잡았습니다.
네,
지금, 예, spire 완성 타이밍으로 봤을 때는 뭐 박성준 선수가 scourge를 생산해내서 박태민 선수의 mutalisk를 노려야 하는 상황인데, 그런 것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는다면 박태민 선수가 한동안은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spire 완성, larva 변태 들어갑니다.
예. mutalisk.
예.
일단 생산해서 상대 앞마당이라든가 본진 쪽으로 저글링과 함께 들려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spire, 네, 완성 타이밍을 보면은 지금 scourge로 한 타이밍 방어하고, 아, 이런 것들,
몰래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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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시야 안 닿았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예.
시야 안 닿았어요.
저글링들이 빠져나갔습니다.
안 닿았어요. 예.
빠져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박태민 선수 저글링 둘. 또다시 드론 두 개, 드론 하나.
예. 이거 저글링 생산되기 전까지는 저 저글링으로 무서워서 자원 채취 제대로 못하거든요.
자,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아,
가스 채취도 잠깐 중단, 드론 둘.
박태민 선수의 공격이 준비되는 이거 이득 많이 보는데요.
아, 야!
아까보다 오히려 더 큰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처음에 초기 저글링이 이거보다 다수가 들어왔을 때보다 훨씬 더 지금 타이밍에 저런 것이 이득입니다. 드론 잡힌 개수만 해도 차이가 나고요.
자원 채취 하나도 못했고요.
박태민 선수의 공격이 준비가 되는데 저런 식으로 흔들리게 되면은 아무래도 대처하기가 좀 힘들죠.
예.
이제 mutalisk가 뜨기 시작합니다. scourge 준비되어 있는 박성준.
scourge 역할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
지금은.
박성준 선수는 지금 scourge로 저 mutalisk를 어느 정도 숫자를 줄여줘야지, 아무리 앞마당 멀티 지역을 가져갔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뭐 scourge로 저 mutalisk를 줄여주지 못한다면 경기 힘들어질 수 있어요.
네.
왜냐면 박태민 선수의 mutalisk는 예, 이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늘어날 것이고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scourge는 무력해집니다.
자, 본진의 박태민 선수 본진의 방어가,
굉장히 많이 모였습니다. mutalisk가. 지금 scourge가 상대 진영으로 갔는데요.
자, 예.
지금 본진 쪽에 와서 방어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자, 우리 저글링도 뜁니다. 저글링도 뛰어요. 박태민 선수의 본진으로 저글링이 난입합니다. 그러면 동시에 박태민 선수 저글 뮤탈리스크는, 예.
아, 네. 저건 방어할 수 있, 문제는 이거죠.
자, 예, 타이밍이.
네, 드론들 또 고생합니다.
박성준 선수가 그래도 scourge 잘 활용해주면서 이 mutalisk를 싹 다 잡아낸다면 어쨌든 앞마당 멀티 지역 가져간 박성준 선수가 경기 좋게 풀어나갈 수 있는데, 이야, 컨트롤이 지금, 네.
자, 박태민 선수 뮤탈리스크 점프.
mutalisk가 3기 정도 지금 남았는데요.
예. 딱 잡아내면, 박성준 선수 경기 몰라요. 모르죠? 앞마당 멀티 지역 가져갔습니다. 박성준 선수는.
자, 박성준 선수 피해는 최소화한 것 같습니다. 엇갈립니다, 엇갈립니다. Scourge. 자, 반대쪽에서 혹시 뭔가가, 예, 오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scourge만 지금 당장 주력으로 생산을 했고요.
자, 방향전환은 잡힙니다.
잡히겠는데요.
방향전환 잡힙니다. 아. 박태민 선수, 뮤탈리스크 살려냅니다만 끝까지
예.
예, 지금 일단 저 mutalisk 기습이 막힌 것은 박태민 선수가 타격이 크네요.
당하는 Scourge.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것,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건 한동안입니다. 한동안이에요. 박성준 선수는 앞마당 멀티 지역을 가져갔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자원이 활성화되면서 박성준
그렇죠.
예.
선수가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예, 한승기가 너무 지금 scourge를 많이 생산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상대, 그렇죠.
자, 예.
저글링에 의해서, 예, 괴롭힘을 당할 수 있지만, 지금 구석으로 돌아가는 이 박태민 선수의 병력을 잘 막았습니다.
그렇죠. 피해 최소화.
그리고 박성준 선수는 3 hatchery입니다. 저글링에 밀릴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그런 체제는 지금 아니에요.
자,
드론이 좀 부족하다는 게 박성준 선수는 조금 약점이긴 한데, 그래도 예, 뭐 본진 지역에 조금만 충원해주면 되고, 박태민 선수는 앞마당 멀티 지역에 지금 hatchery도 아직 못 펴고 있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박성준 선수가 많이 유리합니다.
자, 그리고 larva 위 아예 Scourge가 지금 대기 중입니다. 그러면은, 박태민 선수 병력이 쌓이질 않는데요. 저글링 준비하고 있죠. 자, 예.
scourge는 이미 어느 정도 생산을 해놨기 때문에 이 mutalisk는 정리를 할 거라고 보고요.
자, 물론 드론에 대해서 견제를 합니다만은 큰 성과를 못 거두고 있는 박태민 선수.
아, 이 경기 많이 힘들어지는데요, 박태민 선수. 멀티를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다시 한번 뜁니다만은 sunken colony zergling
자, 예. 아, 이건 승부수를 한번 띄워본 건데,
급하지가 않아요.
예.
앞마당에 있는 박성준입니다.
승부수를 띄워봤는데, 막힐 것 같으니까 지금 박태민 선수가 병력을 뺀 거거든요.
아, mutalisk 쌓이지 않습니다. 박태민 선수. 자, 이제 공격하러 가는 것 같은데요, mutalisk.
네.
아, 예.
이제 앞마당. 그런데 scourge와 mutalisk가 본진으로, 박태민 선수의 본진으로 갑니다. 비상사태.
HP가 좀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글링과 scourge가 나왔어요. 저글링과 scourge가 나왔는데
아, 경기!
그런데 mutalisk가 대따사가 나와 드론 뱉었습니다.
예.
저런 가면 어디 가서 뭐하나요?
확 기울어져 버렸습니다.
뜨네요.
예. 박태민 선수.
자, scourge가 뒤에서 열심히 쫓아옵니다만 앞마당에 아직까지, 방향 선회하면서 scourge 잡아는 박성준. 컨트롤도 좋은데요, 박성준 선수.
네. 저글링으로 지금 어쨌든 효과를 봤어야 되는 타이밍에 효과를 못 봤습니다. 앞마당 쪽에서. 지금 박태민 선수는 two hatchery 상태이기 때문에 저글링이면 저글링, 예, mutalisk면 mutalisk 가려서 섞어서 뽑기는 힘들고 한 종류만 선택해서 뽑아야 되는데 mutalisk 뽑아서 어느 정도 성과 보다가 저글링으로 확 밀어버려야 되는 타이밍에 밀지를 못했습니다.
자, 저글링 이거 못 밀어요.
지금도 밀 수 있느냐? 지금 못 밀어요.
못 밀면 끝나는 겁니다.
지금 sunken colony와 mutalisk와 이 다수의 저글링 가운데 안 됩니다.
아, 경기!
아, 본진입니다.
예, GG!
GG.
이야, 박성준?
지금 실수 2를 기록하는 박성준 유닛. 서울팀의, 플러스팀의 2연승을 안겨줍니다. 네, 상승세 탔네요.
예.
저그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름을 박성준으로 바꿔야 되나 이런, <laughs> 예, 이상한 생각도 해봤는데,
네.
예.
예, 어쨌든 이 박태민 선수와 박신형 선수, 이 슈마지오 팀에 자랑하고 있는 그 두 명의 저그 유저들, 선봉과 차봉 이 두 선수를 잡아내면서 박성준 선수 플러스 팀의 엄청난 그 승리의 희망, 예, 이 경기를 승리하기 위해서 위한 어떤 그 청신호를 켜줬다고 해야 되나요?
네.
예, 어쨌든 박성준 선수의 두 번째 경기에서의 활약 때문에 이후에 이제 펼쳐질 루나 MBC 게임 데토네이션, 다시 뭐 투싼, 예, 이런 식으로 맵이 넘어가는 순서에 선수를 기용하는 데 있어서 이 슈마지오 팀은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게 생겼고, 이 플러스 팀은 이제 앞으로 좀 여유 있게 선수를 기용하고 또 상대 선수에 맞춰서 뭐 선수를 투입을 하고 하는, 예, 그런 식의 어떤 그 선수 기용에 좀 자유도를 많이 얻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평가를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예, 박성준 선수의 기세가 아주 무섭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 선수는, 예, 신예 저그저들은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다가 그 자신이 그 게임 페이스가 말리면서 혹은 공격적으로 플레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득을 가져오지 못하면서 패배하는 경우가 많은데 1, 2경기를 살펴보니까 박성준 선수 참 안정적이에요. 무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번 두 번째 경기에서는 박태민 선수가 그 extractor를 먼저 짓고 spawning pool을 지었으면 테크 트리 올리면서 그냥 mutalisk 빨리 확보하는 플레이가 훨씬 안정적일 텐데 저글링 일단 뛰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든 이득 보려고 하고 테크 트리 올려서 mutalisk 한동안 모은 다음에 다시 또 그걸로 이득 보려고 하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감행을 했었고, 박성준 선수는 처음부터 나는 안정적으로 플레이할 거야 이걸 마음먹고 했었기 때문에 그걸 막아내기가 대단히 좀 수월했었죠.
네.
그런 상황에서 박성준 선수는 앞마당 멀티 지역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승리는 자연스럽게 박성준 선수에게 넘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태민 선수는 초중반 그리고 중반까지는 병력의 우위에 서 있었지만 병력들이 이제 우위에서 거의 비등비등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그리 오래지 않았죠.
예.
예, 박성준 선수가 잘하네요. 예.
침착해 보이는 점을 저는 좀 칭찬을 해주고 싶은데요.
네.
신예답지 않은 어떤 박태민 선수의 돌아가는 저글링 두 기, 여러 기 당황하지 않습니다.
네. 박태민 선수의 초반 speed up된 저글링으로 흔들려고 하는 그런 목적, 그리고 흔드는 동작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었는데 박성준 선수 앞마당 가져간 상태에서 hatchery 늘려가는 선택, 그리고 앞마당 쪽에서만 드론들 충분하게 생산하면서 본진 쪽으로 들어오는 견제들은 생산된 병력으로 막는 그런 침착함들, 이런 것들이 참 돋보였다고 봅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슈마지오는 카드 두 장을 썼습니다. 에이스 박신형 선수와 박태민 선수라는 카드를 썼고, 이제 그렇다면 슈마지오에서는 어떤 카드를 꺼내 들게 될 것인지 조기남 감독으로서는 만약에 이번 경기까지 내주게 된다면 단 한 경기 벼랑 끝에 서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번에 엔트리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참, 예, 고심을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조규남 감독.
네. 네.
예.
예. 자, 과연 어떤 카드를 꺼내 들었는지 화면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역시.
예.
아, 더 이상은 위험하다.
네.
그렇죠.
예, 이 생각인 것 같네요. 이 생각인 것 같네요.
그렇죠.
네.
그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서지훈이라는 슈마지오 팀의 에이스가 바로 이 루나 MBC 게임에서 나오게 된 이유는 역시 말씀하신 대로 더 이상은 위험하다.
네.
이대로 내버려두게 돼서 3경기까지 내주게 되면은 서지훈 선수, 그 다음에 나오는 서지훈 선수에게도 부담이 많이 걸릴 뿐더러 한 경기만 패배를 하면은 그냥 패배를 하는 거기 때문에, 팀 전체가 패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아예 3경기째 나와서 서지훈 선수가 박성준 선수를 잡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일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서지훈 선수는 어깨가 많이 무겁겠네요. 박성준 선수뿐 아니라 최하 2kill은 기록해야, 예, 서지훈 선수를 기용한 보람이 있게 되는 거죠.
네.
저쪽에서도 내놓으라는 선수, 예를 들면 무대 경험이 좀 많은 성학승 선수까지도 꺾어줘야 되는 지금 숙제를 안고 무대에 올라오게 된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잠시 후에 서지.